안녕하세요. 저절로 인지 향상 놀이 강사 이주은입니다. 네, 어르신들 한 주간도 잘 지내셨어요? 우리나라가 이제는 고령사회로 접어들었어요. 예, 조금 있으면 초고령사회로 접어듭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네, 우리나라는 노인의 천국이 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노인의 천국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길은 어르신들이 인지장애가 안 오셔야 돼요. 네, 어르신들이 인지장애 안 오시고 나라에서 보조하는 액수하고요. 어르신들이 치매 걸려버리면 보조하는 돈하고가 10배 차이 나요. 10배. 그러니까 그렇게 세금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르신들 우리 치매 예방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여러 가지 골고루 하셔가지고 우리나라가 노인의 천국을 만들어요. 치매 없는 나라가 노인의 천국 나라예요. 그리고 특히 저는 지금 구리시에 있거든요. 그래서 구리시 저 다른 시 잘 안 갑니다. 그 이유는 구리시가 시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작은 도시예요. 그렇지만 노인의 천국이 되는 도시를 만들고 싶어요. 서울 옆에 붙어 있고요. 구리시는 또 주위에 구가 제일 많이 붙어 있어요. 중랑구, 송파구, 강동구, 남양주, 이렇게 중랑구 이렇게 4개인가 5개 시가 붙어 있거든요. 제가 맨날 맨날 하다 이렇게 동영상만 찍으려고 그러면 제가 잘 잊어버립니다. 예, 그럼 저는 이게요, 치매 증상일까요? 건망증일까요? 네, 네, 저는 건망증이라고 생각하고 삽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어르신들을 위하여 조그만한 보탬이 될 수 있을까 해서 또 보드게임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저희가 맨날 하던 거 있죠? 낮에 나온 반달. 그걸로 노래를 즐겁게 하세요. 노래 틀려도 좋아요. 원래는 제가 이렇게 음악이 틀어져야 더 잘하는데 제가 아직까지 그 음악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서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네, 자, 낮에 나온 반달. 우리 어르신, 저 따라하지 마시고요.
네.
지금까지 <laughs> 배우신 거 하시고 싶은 대로 노래도 틀려도 좋은데 큰 소리로 해주세요. 시작. 낮에 나온 반달은 하얀 반달은 해님이 쓰다 버린 쪽박인가요? 뽀부랑 할머니가 물 길러 갈 때 치마 끝에 딸강달랑 채워졌으면.
살 내 맘대로 했습니다.
예, 저는 보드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어르신 보셨죠? 우리 어르신 너무 잘하신 거예요. 틀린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뇌가 기분 좋게 하고 워밍업, 이제는 내가 모두 해도 된다라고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전번에 그 기억장을 가지고요. 제가 3장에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었는데요. 사실은 5장까지 하셔야 돼요. 그리고 6장까지 하셔야 되고 7장까지 하셔야 되고 나중에는 12장을 다 가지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때까지 이 기억장을 가지고요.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오늘은 그래서 저 이 기억장 같은 경우는요. 5년 동안 계속 제가 지금 어르신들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돌아가면서. 자, 두 번째는 전번에 했듯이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어르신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네.
장승,
장승,
버선,
버선,
부채, 각시탈,
부채, 각시탈,
북과벼루,
북가벼루, 복주머니,
복주머니, 장구, 갓,
장구, 갓,
화해탈,
하해탈,
고무신,
고무신,
놀이개,
놀이개,
연.
연,
자, 이렇게 지금 12가지 그림이 다 나왔거든요.
예,
자, 이거를 다시 한번 합니다. 자, 요번에 할 때는요, 엎어놓을 거예요, 제가. 고무신, 장구, 갓, 복주머니, 놀이개, 부채, 각시탈, 버선, 연, 화해탈,
네, 벼루,
북과벼루, 장승. 자, 그리고요, 이쪽에는 제가 또 얘기를 하고 놀 겁니다. 자, 장승, 버선, 각시탈, 부채, 벼루, 복주머니, 장구,
장승, 버선, 부채,
갓, 화해탈, 고무신, 놀이개, 연. 네, 이렇게 제가 지금 처음에 할 때는요, 요거 반을 나눠 놔야 돼요. 그럼 이쪽에 있는 12개와 이쪽에 있는 12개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는 우리가 두 번을 했고 이쪽에 있는 것도 다 했어요. 처음에는 이쪽도 놀 때 이렇게 보여주고 놓고요. 이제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 갓. 그러면 이거는 갓하고 이렇게 꼭 놓으셔야 돼요. 그럼 또 화해탈이네? 아니에요. 그러면 꼭 먼저 뒤집은 거를 다시 갓하고 얘기하면서 화해탈 하면서 엎어놔야 돼요.
엎어놔.
자, 이제 어르신 해보세요.
이쪽부터 해, 저쪽부터.
이쪽부터요. 항상.
고무신,
고무신 이쪽에서 골라보세요. 그냥 아무거나 고르세요. 저처럼 그냥. 자, 각시탈.
달,
그럼 다시 고무신하고 엎으세요.
고무신, 각시탈,
각시탈. 예. 장승. 장승.
장성, 맞췄네.
아, 맞았죠? 예, 이럴 때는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여기다 이렇게 놓는 겁니다. 자, 이제 어르신 한번 해보세요.
가,
갓,
아이고, 또 틀렸습니다.
각시탈. 예, 그럼 갓부터 엎어 놓으시고, 네.
못 맞춰, 이거. 부채,
부채,
부채.
부채.
잘 맞히지.
네. 예. <laughs> 예, 선생님이라 잘 맞춘다고 생각하시죠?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맨날 강의하니까.
고무신, 못 맞춰.
고무신. 예, 갓.
<laughs> 다 틀려.
예. 다시 갓, 고무신부터.
고무신, 갓.
갓.
하나도 못 맞네.
버선, 버선.
어메, 어메, 어메.
예, 예. 선생님이라 그렇습니다. 예, 예.
어메, 어메. 갓.
갓.
또 못 맞추잖아.
아니, 아까 갓 하셨는데 그거 아닌데.
아휴, 이것도 아니야.
야, 다시 엎어놓으셔야 돼. 네.
엎어놓고.
아니. 다시 이렇게 놓고, 이것도 놓고, 다시 먼저 있던 거 엎어놓고, 각시탈.
응. 엎어놓고, 엎어놓고. 하나도 못 맞추네.
예. 예. 어르신들, 이거요. 잘 못 맞춰요. <laughs> 이 어르신도 이거 그 대신에 이렇게 좀 하셨던 어르신들은요, 금방 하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맨날 강의하니까 잘하는 겁니다. 자, 갓. 아까 어르신 요거 뒤집었거든요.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예, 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모든 거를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12가지 그림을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바로 이제 우리가 요쪽하고 요쪽하고 12개씩 나눠놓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2단계고요.
기억장.
네, 다음 시간에는 제가 3단계를 할 겁니다. 네, 3단계를 다음 시간에 이제 할 때는 또 좀 어려워요. 그래서 1단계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1단계를 많이 해주셔서 이 그림이 내 머리에 인지가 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근데 대개 1단계를 그냥 뭐 다 할 줄 알아. 그거 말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고 지나가셔요. 그래서 1단계에 카드 3장 하다가 그 다음에 4장, 4장 하다 5장, 그 다음에 6장, 그 다음에 7장까지는 내가 말을 쭉 만들 수 있어야 2단계로 넘어가셔요. 그리고 2단계도요. 이거 이렇게 할 때 그림이 먼저 있어야 되니까 스토리텔링 같은 걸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하시면 많이 유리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2단계도요. 굉장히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근데 어르신들은 이제 3단계로 넘어가셔가지고는요, 재미없으면 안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나 어르신들 하실 때는 이게 잘하는 것보다 내가 재미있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우리 뇌는요, 항상 즐거워야 이게 쪼그라지지 않죠. 내가 속상하거나 부정적이거나 하면 쪼그라들어요. 그리고 또 내가 작아지는 경우가 또 있는 게 뭐냐면요, 너무 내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열심히 막 뛰고 노래 부르고 막 기분이 좋아서 너무 업이 되잖아요. 그러면 뇌는 힘들어해요. 어르신들 지금 20대 아니에요. 지금 30대 아니에요. 그동안 얼마나 많이 내 몸에 혈관도 그렇죠. 근육도 그렇죠. 이도 그렇죠. 뭐 눈도 그렇죠. 손도 그렇죠. 우리 몸에 있는 것 어느 하나 조금 쓴데 한 군데도 없어요. 우리 세탁기를 사도요, 생명이 10년이에요. 근데 어르신들은 그거를 잘 모르시는 분 많더라고요. 내가 지금 뭐 아픈 약 안 먹어, 어? 이렇기 때문에 옛날에는요, 무병장수라고 했어요. 아프지 않으면 오래 산다고 그러셨어요. 근데 요새는요, 무병 단명이에요. 단명. 왜? 내가 몸이 안 아프니까 내 몸이 노화된 걸 모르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뇌출혈로 밤에, 낮에 그러면 <laughs> 괜찮은데 밤에 뇌출혈이 되면 워낙에 건강하셨기 때문에 가족들이 잘 안 들여다봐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도 제 강의하셨던 분이 94살이셨어요. 근데 진짜 그분은요, 혈압약, 당뇨약 뭐 아무것도 안 잡으셨어요. 우리 여기 뭐 이경자 어르신도 잘 아시는 분인데 진짜 나는 20대보다 건강해. 나 이 몸 체력이 <laughs> 내가 아예 94살 분 잡수신 분이 뭐냐면 내 지금 이 몸 체력 건강이 49살에 이러고선 저한테 자랑하셨는데 밤에 뇌출혈로 아침에 발견되셔서 뭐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다고 그래서 바로 이제 요양원에 가셨다가 얼마 전에 소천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잊지 마세요. 무병 장수가 아니고 무병 단명입니다. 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마지막 제가 하는 거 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해. 나는 건강해. 나는 지혜로워. 나는 이제 시작이야. 예, 오늘부터 인지가 한 단계 올라가서 시작입니다. 자, 어르신은 오늘 최고의 작품이 되셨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